봐보자. 모든 항이 영이 아니고 공차는 음수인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 에스엔의 각 항을 큰 수부터 다시 차례로 나열을 했나봐. 그랬을 때 엠원은 제일 큰 거, 엠투는 두 번째, 엠쓰리는 세 번째 거고, 어, 합이 음수가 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 이십일이다. 뭐 그런 말을 하고 있네. 자, 그러면 여기서 파악을 해야 될 건 일단은 공차가 음수. 그리고 뭐 에스엔이 뭐 요렇게 나오는 이 말들, 요런 말들이 좀 중요해 보이고, 여기서 이제 뭔가를 뽑아내야 되지. 근데 에스엔의 구성을 생각을 해보자고. 에스엔. 등차 수열에서는 에스엔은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비엔 꼴이었잖아. 이때 이 에이엔은, 이 에이는 공차의 절반이었잖아. 그런데 어찌됐든 절반이긴 해도 음수야. 그러면 얘를 이차 함수로 이해하면 아주 손쉽게 얘를 풀어낼 수가 있기는 해. 이차 함수가 이런 개형으로 그려지나 봐. 이렇게. 그랬을 때, 어, 먼저 에스엔이 음수를 만족하는 n값, 한 여기에 이십일이 있나 봐. 여기에 이십이 있고, 요렇게 음수, 뭐 요렇게 양수인가 보지. 네. 그리고 그러면 에스 이십일이 음수다라는 확신을 갖고 무언가를 좀 생각을 해보자. 자, 에스 이십일은 이분의 n, n이 얼마야? 이십일이겠네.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가 영보다 작대. 자, 그러면 어찌됐든 여기 여기 보이지, 요 안에 이 값이 영보다 어쩐다라는 소리야. 작다라는 소리인데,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이십 디가 영보다 작다. 이로 나눠보면 a 플러스 십 디가 영보다 작다라는 뜻이거든. 즉 몇 항? 십일 항이 음수였다라는 소리야. 십일 항이 음수였다. 그 말은 역으로 말하면 십 항은 양수였나 보지. 됐지? 그러면 어, 일단은 에스엔이 제일 커지려면 당연히 에스 십이 제일 클 거야. 에스 십이. 이게 엠원이겠지. 엠원. 양수까지 더했을 때가 우리는 그 합을 제일 크다라고 보잖아. 그랬을 때 지금 엠원이 제일 큰, 합이 제일 큰 값이라 엠원이 한 요쯤에 있다. 면 엠투가 한 요쯤에 있다. 그리고 엠쓰리가 조금 더 밑에 이쯤에 있겠지. 이차 함수의 어떤 대칭성을 생각을 하면. 그러면 이 엠원이 아까 에스 십이었잖아. 에스 십.
그럼 엠 투는 그 뒤에 있는 거니까 에스 십일이 되는 거고, 이 엠 쓰리는 에스 십의 앞쪽에 있는 값이라 에스 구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가보는 거야, 이쪽으로. 그러면 어, 엠 원이 에스 십이었고 엠 투는 지금 에스 십일이라고 기록을 해놨잖아. 이게 이야. 그리고 엠 투, 엠 투 에스 십일, 엠 쓰리가 에스 구잖아. 그게 일이래. 그러면 여기 정리해보면 요게 에스 십일 빼기 에스 십이 마이너스 이란 뜻이잖아. 그래서 십이랑이 마이너스 이란 뜻이겠지. 그리고 얘는 에이 십일과 에이 십이 남겠지. 에스 구를 없애버렸으니까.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면 에이 십은 삼이 되네, 삼. 그러면 얘를 봤을 때 공차가 얼마야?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일단은 얘로 끝내자. A 플러스 몇 D? 구 디는 마이너스 오고, 아니, 아니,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삼이고. 그러면 A 빼기 사십오가 삼이니까 A는 이렇게 사십팔하고 답이 완성이 돼. 그런데 이제 의심을 해봐야 될 게 여기서 어, 쌤이 지금 빨갛게 잡은 것도 있긴 하겠지만 엠 원이 이쯤에 있을 수도 있거든. 그러면 엠 투가 조금 앞에 있고 그리고 엠 쓰리가 다시 이 뒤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면 아까 이게 에스 십일했잖아. 에스 십. 그리고 얘가 에스 구겠지. 앞에 있으니까. 그리고 얘가 에스 십일이야. 그러면 이렇게도 풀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다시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보면 엠 원이 이번에는 에스 십, 그리고 엠 투가 오히려 이 위에 있는 에스 구가 되거든. 에스 구, 이 엠 투가. 그래서 에스 구를 뺀 게 이가 될 수도 있어. 그리고 엠 투, 엠 투인 에스 구에서 엠 쓰리인 에스 십일을 뺀 게 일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얘는 에이 십이 이란 뜻이고, 요거 정리해보면 에스 십일 부호 바꾸고 있지. 에스 십일 빼기 에스 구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어. 그래서 요건 에이 십일 더하기 에이 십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가 다시 이니까 에이십일이 마이너스 삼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면 공차는 이번에도 마이너스 오야. 공차는. 그러면 이제 얘도 이 상황도 의심을 해봐야 돼. 첫 항도 달라질 수는 있긴 하거든. 첫 항은 얼마야? 요걸로 처리할게. A 플러스 구 디니까 얘는 첫 항이 사십칠이 나올 수도 있거든. 그러면 이제 둘 중에 답이 누구냐 이거야. 누구냐. 그래서 이제 다시 어, 이 조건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야. 요거 요거 요 친구. 진짜 n의 최소값이 이십일 되는 놈을. 그러면 이 친구 해볼게요. 이 친구. 얘는 첫 항이 사십칠, 공차가 마이너스 오고, 그러면 에이엔을 작성을 해보면 에이엔은 이분의 이분의 n, n이니까 그 다음에 이에이, 이에이니까 얼마야? 구십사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요거 계산을 살짝은 해보자. 이분의 n 마이너스 오엔 어, 더해지면 구십구 되네. 구십구. 요렇게. 그런데 얘는 요게 지금 에스엔이잖아. 에스엔. 에스엔인데 어, n이 얼마여도 이십이어도 음수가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 얘는. 그래서 굳이 n의 최소값이 이십일은 아니거든, 얘는. 그래서 정답은 확실히 얘가 돼야 돼.